안녕하세요. 이번 동영상은 카네이션 꽃을 수놓아 브로치 만들기입니다. 준비물은 원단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렇게 브로치 반제품이 필요한데요. 반제품을 사시면 이렇게 프레임이 들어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 준비하신 원단에 프레임을 놓고 테두리 선을 이렇게 그려주세요. 이렇게 그려주신 후 이 테두리 선 안쪽에 이제 도안을 그려주시면 되거든요. 아웃라인 스티치로 줄기를 수놓아 주세요. 이 세모난 어, 도안선 부분은 blanket stitch로 수놓아 주시면 돼요. 이 부분은 blanket stitch로, 이 줄기는 outline stitch로, 그리고 이제 이 이파리는 이파리도 outline stitch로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.
제일 먼저 이 짙은 색으로 할 거고요. 가닥수는 다섯 가닥 통째로 할 거예요. 그러면 어, 이쪽으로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. 이거는 카네이션 스티치라고 하는데요. 어, 조금 응용된 것이에요. 그래서 자, blanket stitch 한 거에 가장 왼쪽 편에서 이렇게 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원단을 뜨지 않으셔도 되고요. 요 땀에다가 이렇게 뜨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실은 밑으로 내가 꽃잎 하고 싶은 그 길이만큼 이렇게 남겨두세요. 그리고 또 그 다음 또 실은 밑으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바로 밑에 이쪽으로 넣어주셔요. 끝에 마지막에도 이렇게 고리가 되도록 만들어 두신 후 이제 뒤에서 매듭을 지어 주시면 됩니다. 이제 두 번째는 이 색깔로 해서 이번에 가닥수는 네 가닥으로 해볼 거예요. 처음에 이 빨간색은 다섯 가닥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네 가닥이고요. 자, 시작은 이 왼쪽, 요 시작한 부분 그쪽에서 또 다시 빼시는 거예요. 입체 스티치라서 이제 이렇게 쓰고요. 자, 방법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원단은 뜨지 마시고 실은 밑으로 가게 길이는 비슷하게 이렇게 남기시면 되고요.
마지막도 이렇게 처음처럼 끝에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이제 두 번째까지 되신 거예요. 자, 또 매듭을 지어주시고요. 이번에는 이제 이 색깔로 마지막으로 이제 수놓아 보겠습니다. 시작은 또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래서 이제 제일 위에 같은 방식이에요. 이게 구분이 안 가시겠지만, 어, 느낌으로 이렇게 한 칸 한 칸 비슷한 개수의 고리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래서 마지막도 처음에 넣은 것처럼 이제 집어넣어 볼게요. 이렇게 끝에 이렇게 카네이션 꽃이 완성되었어요. 이제 이 원단을 어, 자르시는데요. 이 프레임 그려놓은 선 있잖아요. 그 주변에 한, 음, 일 센티미터는 너무 좀 크고요. 한 영 점 칠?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시접선을 두시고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바늘에 실을 끼시는데요. 이렇게 원단을 잘라주신 다음에요. 어, 이십오 번사 실 두 가닥을 끼시면 돼요, 바늘에. 그리고 매듭을 좀 두껍게 뚱뚱하게 해주세요. 매듭을 뚱뚱하게 이렇게 지어주시고요. 그 다음 이 시접선의 가운데 부분으로 바늘을 빼주시고 시침질을 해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거의 처음 시작이 여기거든요. 그래서 거의 이렇게 시작점에 거의 가까이 넣어주시고요, 바늘을. 그리고 이제 이 프레임, 이 프레임을 이 뒤쪽에다가 대주세요. 뒤쪽에 이렇게 가운데쯤 맞춰서 이렇게 대주시고 얘를 이렇게 잡아다니셔요.
꽉 잡아 다니시면 이렇게 팽팽하게 조이고요. 이제 앞부분도 잘 만져주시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팽팽하게 당기신 다음에 또 몇 번 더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이제 꽉 최대한 꽉 조이시고요. 자, 이렇게 대각선을 몇 번씩 더 떠주시는 거예요. 그래야 더 팽팽하게 당길 수가 있거든요. 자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기 위해서 실을 좀 길게 하시는 게 좋죠. 이렇게 당겨주세요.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뒷면도 팽팽하게 이렇게 하시면 되죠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제 꾸질꽃 없이 팽팽하게 하셨다 싶으시면 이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. 매듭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풀어지지 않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잘라주시고요. 실을 깔끔하게. 자, 이렇게 이제 꽃이 되었어요.
이렇게 이제 프레임에 씌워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자국은, 수성펜 자국은 이제 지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반제품 이곳에 얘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어, 패브릭 그 접착제가 있어요. 그걸로 붙이셔도 되고요. 어, 아니면은 글루건으로, 여기에 글루건을 쏘아서, 쏴서 그 다음에 이렇게 꼭 눌러서 붙이셔도 됩니다. 이렇게 프레임에 수놓은 것을 이제 씌워줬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글루건으로 여기에 이제 붙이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